안녕하세요. 행복한집 대표입니다. 오늘 시공 현장은 휘경자이 아파트입니다. 제가 있는 곳은 안방이고요. 안방에 있는 화장실 줄눈 시공을 진행합니다. 예, 시공 전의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이곳은 안방에 있는 화장실이고요. 화장실 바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화장실 바닥을 보시면 아직 입주 전 아파트이고요. 예, 이쪽을 보시면 시멘트가 다 색이 누렇게 변해 있습니다. 예, 아직 하루도 살지 않은 아파트이고요. 이쪽을 보시면 다 이렇게 변색이 되어 있습니다. 시멘트는 방수가 되지 않기 때문에 습기가 차면은 이렇게 변색이 되고 전체적으로 보시면 다 색이 변해 있습니다. 예, 오늘 제거를 하고 줄눈 시공을 진행합니다. 예, 샤워부스 공간을 보시면 예, 배수구 쪽에 보시면 예, 다 색이 이렇게 노랗게 변해 있고요. 아직 입주 전 아파트입니다. 예, 저희 행복한 집에서는 친환경 줄눈제인 케라폭시와 폴리우레아 두 가지를 사용해서 줄눈 시공을 진행합니다. 입주를 앞두신 휘경자이 디센시아 아파트 입주민들께서는 저희 시공 영상을 보시고 많은 연락을 주세요. 일오칠칠 구삼공이 행복한집 본사입니다.